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상승의 기쁨을 만끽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시간의 단일가가 약간 밀린 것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금요일 급등, 그렇다면 월요일 다시 한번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 수익을 확정 짓고 또 다른 기회를 엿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특히 어제는 장이 마감된 다음에 미국이 세계 이 대 생산국인 러시아산 이것, 예, 수입 금지 등의 제재가 거의 확실하다라고 하는 뉴스에 이것 관련테마주가 시간의 단일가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실적과 재무상태, 수급, 차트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네 가지를 한 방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슈나 테마입니다. 강력한 테마나 이슈는 이런 네 가지를 그냥 무력화시키고 그 테마에 의해서 주가가 급등하거나 또는 급락하거나 그렇다라고 하는 점. 그러나 오늘 러시아산 수입 금지, 제재 등 따라서 아마도 알루미늄 관련테마주가 다음 주 초 급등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 오늘 이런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아, 상당히 기분이 좋겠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불어 늘 말씀을 드리지만 테마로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단기적으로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밤 아홉 시 주식 프리패스반을 모집 진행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육 개월 주식 프리패스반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십일월 십육일부터 매주 수요일 밤 예, 줌으로 하는 온라인 제삼 기 경매 투자 개인 레슨반을 진행합니다. 주식과 경매 두 마리 재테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스스로 자신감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대로 러시아는 전 세계 이 대 알루미늄 생산국입니다. 물론 일 대 생산국은 여러분 중국입니다. 중국도 지난 구월 아, 윈난성 아, 전에 알루미늄 감산령 등으로 인해서 글로벌 공급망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알루미늄은 전기차, 다이어트 대체 소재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소재이자 유망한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유럽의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라서 알루미늄 생산량 감축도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의 러시아산 수입금지 등의 제재를 하게 되면 알루미늄 가격 급등과 관련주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서 아마 오늘 시간의 단일가에서 급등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는 가운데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알루미늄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을 스스로가 찬찬히 한번 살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의 러시아 제재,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피제이메탈입니다. 뭐라고요? 피제이메탈. 피제이메탈 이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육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세력이 해먹기에 참 좋아 보인다. 동사는 해외 및 국내에서 알루미늄 스크랩을 구매해서 알루미늄 탈산제 및 billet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알루미늄 탈산제 제품의 생산은 해외에서 주요 원료의 수입 후 가공을 통해서 포스코 광양제철소의 작업 환경에 맞게 일정한 순도 및 규격으로 알루미늄을 주조하며 소형 제품을 대량 생산하는 데 주요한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billet은 현재 알루미늄 육천 합금 계열 생산 라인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전량 알루미늄 압출 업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전기차와 드론 및 친환경 제품 소재 개발 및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 관련 산업의 상승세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피제이메탈. 미국의 러시아 제재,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조일알미늄입니다. 뭐라고요? 조일알미늄. 조일알미늄은 최근에 저의 강의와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던 종목입니다. 일억 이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이 점 이 퍼센트, 동사는 포일제, 핀재, 이차전지 양극 박재, 자동차용 소재, 주방용기 등의 소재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산업은 여타 산업보다 경기 변동에 민감하며 경제 성장률과 상관관계가 밀접한 산업입니다. 올해 상반기 호실적을 올리면서 주가에도 긍정적이었고요. 롯데알미늄과 조일알미늄은 지난해 이차전지용 양극박 원재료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조일알미늄은 지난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해서 원자재 공급량을 기존 오천 톤에서 사만 톤까지 확대하기 위해서 열간 압연 설비를 증설하기로 했고 올해 십이월 설치를 완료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조일알미늄. 미국의 러시아 제재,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남선알미늄입니다. 뭐라고요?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어제 장에서 유일하게 투신이 이러한 사정을 알았는지 약 십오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일억 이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 점 일 퍼센트. 동사는 창업 이래 알루미늄 산업의 종합 메이커로서 축적된 기초 기술과 공정 기술로 국내 알루미늄 압출 분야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축적된 노하우 및 영업망을 바탕으로 한 적극적인 수주 영업에 힘쓰고 있으며 또한 수도권 직매장 및 주요 지역 위탁장 보유로 물류 관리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남선알미늄.
미국의 러시아산 제재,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보산업입니다. 뭐라고요? 삼보산업. 삼보산업은 전기차 비상 중국과 이유 전해 알루미늄 감산 보도에 수혜가 기대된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사천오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동사는 알루미늄 합금괴와 자동차 부품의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산업은 대표적인 재활용 산업이고 재용해를 통해 생산된 동사의 합금 제품은 대부분 자동차 부품 소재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자회사를 통해서 플레이보이 티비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국내 자동차 세 개사의 품질 향상과 납기일 관리, 신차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고객 중심의 판매 전략을 바탕으로 점진적인 판매 영역 및 판매 활동을 증가시킬 계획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삼보산업. 미국의 러시아산 제재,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아알미늄입니다. 뭐라고요? 삼아알미늄. 삼아알미늄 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알루미늄, 압연 제품과 가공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일반 포장재용, 전지용, 콘덴서용, 음극 박제용 및 산업용인 자동차용, 에어컨용, 전선용박의 압연 제품과 알루미늄 박을 포함한 필름, 종이, 이와 관련된 가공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 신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 역량 강화를 통해서 경쟁 우위를 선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삼아알미늄. 여러분, 아, 오늘 미국의 러시아산 알루미늄 수출 금지 등 제재 여파, 어떤 관련주가 좋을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만 이러한 테마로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는 매도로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수급, 차트도 이슈 앞에서는 또 테마 앞에서는 무력해질 수밖에 없다. 급등과 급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래도 오늘의 종목들은 모두 테마로 인해서 급등할 것으로 보이고요. 더불어서 오늘의 종목들은 모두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아서 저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